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어요. 요 소인제금은 제가 키우고 있던 소인제금인데요. 화분이 좀 작아서 지금 조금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좀 해줄까 하고 소인제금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아이는 블랙코코라는 아이예요. 블랙코코. 햇살담은다육에서 지난주에 제가 데려온 아이인데 아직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었어요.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고, 블랙코코. 아이고, 여기 마사가 하나 껴가지고. 자, 블랙코코라는 아이. 이렇게 젤리처럼 되어가고 있는 블랙코코라는 아이예요. 블랙코코 예쁘죠? 깜둥이 종류. 블랙코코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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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름표가 떨어, 이름표 그냥 빼놔버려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자, 파인로즈라는 아이입니다. 파인로즈도 햇살담은다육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그때 제가 영상 담아드릴 때 보여드렸었을 거예요. 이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군생아가들 하나 둘 셋 넷 사두로 이루어진 파인로즈 이 아이 분갈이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제가 소인제금을 먼저 할게요. 이 소인제금이 보시는 것처럼 화분을 넘치고 있어요. 잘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아이는 조금 큰 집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마사는 빼놓고, 자, 제가 이 아이는 사무실에다가 데려다 놓고 있었는데 흙은 그렇게 많이 털지는 않을 거고요. 자, 뿌리가 잘 자라고 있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일단 이거는 제가 기존에 배합해서 쓰던 흙이었고요. 자, 일단 빼놓고 흙은 그렇게 많이 털지는 않고 요 상태로 그냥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화분에다가 쏙 앉혀주기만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다 놓고 또 흙을 분리할게요. 이 아이는 파인로즈 금이에요. 파인로즈예요. 파인로즈. 요 아이도 자, 흙을 일단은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군생아가들 너무 귀엽죠? 아, 여기 또 하엽이 하나가 또 들어가 있어서 됐다. 자, 요 흙은 상토에다가, 아이고 카메라도 건드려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상토에다 심어져 있는 파인로즈여서 분갈이를 빨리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저는 뭐 한겨울에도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에도 분갈이를 하고 한겨울에도 분갈이를 하고 사시사철 저는 그때그때 분갈이를 합니다. 요즘에 들어오는 아이들이 있어갖고 제가 데려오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분갈이를 계속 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필요하면 그때그때 분갈이를 해주고 있어요. 뿌리가 그래도 건강한 편입니다. 자, 그렇게 여기 아이고 잎장이 하나 떨어졌어요. 아, 요 아이는 입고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중간에 하엽 있는 거 잘 떼어주고 이 정도로 해서, 자, 손톱이 다칠까봐 걱정이 됩니다. 이 정도로 끊어줄게요. 이렇게 놓고, 자, 이번에는 블랙코코입니다. 요 흙은 그래도 조금 무겁기는 한데, 자, 분갈이가 된 지가 얼마 안 됐나 봅니다. 블랙코코. 자, 블랙코코하고 파인로즈는 지금 햇살담은다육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제 영상에 보면 구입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햇살담은 다육에 문의를 해보시면 구입 가능하실 겁니다. 자, 햇살담은 다육에서 데려온 파인로즈하고 블랙코코, 그리고 제가 키우고 있던 소인제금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엉덩이 밑에 이렇게 하엽진 게 달라붙은 게 있어서 그거를 좀 이렇게 다듬어 줄게요. 떼줘야 돼요. 그런 데서 나중에 깍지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일단 흙을 먼저 떼주고, 흙을 먼저 털어주고, 제가 사무실에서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흙을 마땅하게 버릴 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봉지에다가 담고 있습니다. 버릴 흙을. 파인로즈도 뿌리는 건강하네요. 파인로즈가 아니죠. 블랙코코죠. 블랙코코. 뿌리가 건강한 편입니다. 건강하네요. 건강해요. 자, 이렇게 하엽도 좀 떼주고, 자, 아이고, 거기 달라붙어 있는 하엽들이 잘 안 떨어져가지고 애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함께 다 분리를 했고요. 요거는 일단 봉지는 내려놓고, 자, 좀 지저분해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소인제금은 여기 요 다담다육 이야기님 그때 화분 샀던 거 거기에다가 분갈이를 해줄게요. 깔망은 깔았고, 자, 난석으로 배수층 깔아주겠습니다. 난석으로 깔아주고, 자, 중간 마사 살짝 올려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방울토 살짝 넣어주고, 이렇게 이거는 화분이 앞뒤가 없다 보니까 그냥 이대로 해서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화분 딱이죠? 소인제금 제가 흙을 너무 많이 털진 않았습니다. 조금만 털었어요. 사무실에서 이 아이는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분갈이를 해서 사무실에 둘 겁니다. 자, 쑥쑥 해주고, 풍성합니다. 화분에 풍성해요. 자, 제가 초창기에 소인제금을 키우다가 한번 여름에 실패를 했었었고요. 이 아이는 제가 1년 넘게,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1년 반 정도 저희 옥상에서 잘 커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 여름에, 지난 여름이죠. 2022년 여름 잘 견뎌줬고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은 잘 자라주고 있어요. 자, 복도는 중간 마사로 하겠습니다. 흙놀이는 언제나 즐겁죠, 여러분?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다른 분들 분갈이 하시는 거 보면 또 하고 싶고 그래요. 대리만족 하세요, 여러분. 제 분갈이로 대리만족 하시기 바랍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안 들어가는 마사 들어가게끔 해주고, 자, 아이고, 핀셋 끝으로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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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튀어나오는 게 더 많은 것 같죠? 콩콩콩도 한번 살짝 해주고, 자, 이렇게 소인제금은 분갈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파인로즈도 같은 화분이에요. 제가 세트로 심어주려고 갖고 왔거든요. 여기에다가, 자, 여기도 난석 배수층 살짝 깔아주고, 마사 이렇게 깔아주고, 자, 방울토 살짝 넣어주고요. 파인로즈금을 자, 이렇게 자꾸 이 화분이 앞뒤가 없으니까 이렇게 붙잡고 그냥 심어줄 거예요. 흙만 넣어주면 되죠 뭐. 흙만 넣어주면 분갈이는 끝납니다. 흙 넣어주고 복토해주고 어느 정도 채워주고 앞뒤로 봐가면서 여기 앞에 아가가 조금 커 나오게 공간을 앞에를 조금 두고 할게요. 자, 쑥쑥 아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쏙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쑥쑥 해주고. 파인로즈. 제가 파인로즈 금이 하나가 있는데 그 아이도 되게 예쁘거든요. 네, 파인로즈. 이 아이가 눈에 띄어서 데려왔답니다. 자, 복토는 제가 가는 마사로 살짝 엉덩이 부분 해줄 거예요. 이 아이는 혹시라도 잎장이 다칠까봐, 상처 날까봐 살짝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중간 마사로 나머지 복토 살짝 이렇게. 자, 파인로즈 분갈이 뚝딱 했습니다. 복토를 살살살살 눌러주고, 자, 이렇게. 여기가 마사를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이렇게 파인로즈. 아까 파인로즈 요거 분리하다가 잎장 하나 떨어진 아이 있잖아요. 요거 잎장 하나 뿌리가 나고 있었어요. 이 아이는 혹시나 입구가 될까 싶어서 요 뒤에다가 제가 이렇게 꼽아 놓겠습니다. 뒤에다가 살짝 꼽아 놔주고 가는 마사로 살짝 채워 놓을게요. 이렇게 깜짝 같죠? <laughs> 자, 파인로즈 분갈이 했고요. 그 다음에는 자, 이제 블랙코코. 블랙코코는 지난번에 구입했던 요 다담 화분, 다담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줄게요. 깔망은 깔았고, 자, 마사, 난석으로 배수 좀 살짝 해주고, 마사 살짝 깔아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도 방울토로 이렇게 살짝 깔아주고요. 블랙코코를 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쁘죠? <laughs> 블랙코코. 자, 이렇게 요 방향으로 해갖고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흙만 넣어주면 됩니다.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방울토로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키워보고 이제 이 아이가 얼굴이 더 줄어들거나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또 분갈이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아, 예쁘다. 너 참 예쁘다. 블랙코코 저희 집에 왔으니까 우리 집 스타일에 맞춰서 분갈이를 해놓고 키우다가, 자, 일단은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이 아이도 제가 엉덩이 부분은 가는 마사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중간 마사로 복토 나머지 이렇게. 자, 분갈이 뚝딱 했습니다. 얼굴을 살짝 붙잡고 눌러주고 마사를 이렇게 핀셋 끝으로 살살살살, 그리고 부족한 부분 살짝 채워주고. 자, 분갈이 3개를 하려니까 영상이 좀 길어졌습니다. 잠시만요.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분갈이한 소인제금이에요. 소인제금과 그리고 얘는 파인로즈. 파인로즈 예쁘죠? 사두 군생아가 파인로즈. 그 다음에 블랙코코. 블랙코코까지 분갈이한 후에 모습이고요. 자, 소인제금은 제가 사무실에 저쪽에 저희 아이들 있는 쪽에다가 놔뒀다가 봄에 데려갈 거고요. 요 파인로즈하고, 파인로즈 너무 예뻐요. 파인로즈하고 블랙코코하고 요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 했으니까 요 아이들은 그냥 제가 옥상으로 데리고 갈 겁니다. 옥상에 가서 예쁘게 붙여볼게요. 자, 요 아이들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